어, 화일약품을 신청해 주신 분이 첫 번째 사연 소개자가 되겠습니다. 자, 화일약품 매수가 삼천사백 원, 비중 이십 퍼센트 하셨고요. 코로나 이슈, 중국발 코로나 이슈로 매수했습니다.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하셨습니다. 자, 오늘 가격 화일약품은 이천팔백 원대고요. 칠 퍼센트 급등을 합니다. 어, 삼천사백 원이면 그래도 꽤 예전에 매수하신 것 같은데 중국발 이슈로 사셨다고 하네요. 매수가 올까요?
어, 이게 중국발 이슈라 그러면 연초에 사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쵸.
삼천사백 원은 연초인 것 같은데 어, 연초에는 움직였었죠.
네.
연초에도 움직였다가 오늘 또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 현재 어, 이 테마의 어, 이 그 주도주 섹터에 포함되는 종목이다 보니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어, 화일약품을 일단 기술적으로 먼저 헤아려 드리면서 여러분 어, 이 시청자님에게 좀 이야기 좀 드릴게요. 화일약품은 어찌 보면 저번에 예전 어, 십이월 십삼일 날 상한가 이후에 어, 갭상승 나서 음봉을 냈지만은 자, 오일선을 좀 지켜내다가 자, 가격 조정, 기간 조정까지 지금 현재 주고 있습니다. 단 제가 왜 지금 여러분 어, 시청자님에게 지금 좀 어, 기술적으로 좀 봐야 된다고 이야기 드리는가 하면 자, 십이월, 자, 십이월 자, 이십삼, 이십구일, 이십구일, 이십팔일부터 항상 아침에 갭상승이 나게 되면 음봉이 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아침에 시작은 동시에 세게 시작한 다음에 종가에는 밀린다는 뜻은 언제든지 전 고점의 매물을 지금 먹지를 못하고 오히려 더 뱉어낸다는 표현을 좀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갭상승이 음봉 계속 음봉을 내면서 지금 현재 오일선에 안착시키면서 오히려 더 거래량을 줄이면서 살려내고는 있지만, 있지만 어찌 보면 이 여러분들 시장, 시장의 흐름을 좀 인사이트도 좀 알아야 되는 게, 만약에 지금 이 코로나가 영원할 거다. 아니면 이 감기뿐만 아니라 이 시장이 계속 어 연, 연속적이, 연속적이 어 연상선이 좀 만들어질까라고 보게 되면 이 코로나는 사실 언젠가는 멈출 수밖에 없죠. 그러다 보니까 언제든지 이 물량을 팔려고 하는 세력들이 있다. 앞에 들어온 물량을 지금 현재 갭상승이 나게 되면 비싸게 일단 던지지 않는 물량이 좀 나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오늘은 좀 괜찮아요. 오늘 흐름 자체는 자, 일단 코로나의 여파로 인해 가지고 일단 화장품 그리고 엔터 그리고 오티티 이쪽은 좀 약하는 반면에 오늘 제일파마홀딩스라든지 몇몇 이 그 감기약, 해열제, 항생제 관련된 감기약 쪽은 좀 강한 모습이기 때문에 자, 오늘은 괜찮다. 단 내일부터의 흐름 자체가 다시 중국 reopening 관련돼 있는 중국 소비주가 움직이게 되면 반대로 어, 감기약 뿐만 아니라 의약품 쪽이 약할 수 있으니까 시속 게임을 잘 보시면서 대응을 해주시되, 해주시되 자, 전고점이죠. 삼천칠십 원 자리에서 만약에 윗꼬리가 달리면서 음봉이 나면 이제 슬슬 매도의 기준을 잡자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 자, 반대로 또 어, 하단 라인을 잡게 되면 이천육백칠십 원 오늘 기준인데 이십일 선은 매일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파란 선으로 보이는 이십일 선 기준으로 만약에 이탈하게 되면 지금 삼천사십 원이라 그랬지만은 만약에 다시 한 번 더 먼 훗날에 코로나 여파에 이 그 다시 감기약 시즌이 오지 않으면 다시 오지 못하는 가격도 나올 수 있으니까 이번은 꾹 참고 이십 퍼센트에서 이, 이 지금 현재 흐름에서 어떻게 결정을 좀 내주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점과 하단 라인에서의 이 움직임을 보시고 자, 고점을 못 뛰어넘게 되면 일단은 좀 매도의 관점으로 보자. 그리고 어, 추가적으로 이십일선 이탈하게 되면 전략 매도를 하자라는 관점에서 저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분은 화일약품을 신청해 주셨고요. 매도선 잡아드렸습니다. 삼천칠십 원 선, 그리고 아래쪽 또 이십일 선 매도 의견을 주셨으니까 잘 참고하셔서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